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먼저 질문을 하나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네, 속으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네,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금 하시는 모든 일들, 그리고 매일매일을 살아가면서 하고 있는 그 일들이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나의 명예와 성공을 위한 것인가요? 그것도 아니면 가족을 위한 것입니까? 그런데 지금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만약 내 생명을 바쳐야 한다면 여러분 그 일을 위해서 생명을 바칠 수 있겠습니까? 네, 아, 없, 없, 없죠. 네, 아, 없을 수도 있죠. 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그 일이 과연 생명을 걸 만한 일인가 각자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돈을 벌기 위해 생명을 바친다면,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는데 내가 죽었다면 그 돈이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성공을 하는 것이 나의 인생의 최대의 목표라서 목숨을 내던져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만약 죽었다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냐는 것이죠. 그것은 아마 별 소용이 없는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내가 아끼는 것을 위해 생명을 줄 수 없다면 그것은 진정한 삶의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만약 내 목숨을 내던질 수 없는 것을 위해 살고 있다면 우리는 헛것을 위해 살고 있다는 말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온 천하와 바꿀 수 없는 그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바꿀 만한 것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곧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 자신의 생명보다 귀하기 때문에 사명을 마치려 하면은 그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생명이 정말로 귀하게 여겨지는, 여겨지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이 살아있는, 살아있는 이유, 곧 사명을 발견했을 때일 것입니다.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살아가는 것이 참 무의미할 것입니다. 그렇게 사명을 가진 사람과 사명 없이 죽지 못해 사는 사람의 삶의 태, 의미와 태도에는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아멘. 사도 바울은 드로아에서 일행들을 먼저 배에 태워서 보냅니다. 그리고 그는 앗소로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에 되는 거리를 혼자서 걸어가, 걸어가죠. 오직 하나님과 홀로 교제하며 나아가기 위해서 일행들을 배를 태워서 보내고 자신도 배에 타고 가면 편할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홀로 하나님과의 시간을 보내기 위해 삼십이 킬로미터라고 하는 한 사흘길 정도 되는 이 거리를 혼자서 걸어갑니다. 바울은 이 고독한 길을 통해서 비록 앞으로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삼 차 전도 여행의 최종 목적지가 예루살렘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앗소에서 일행과 다시 합류한 바울이 배를 타고 미둘레네, 미둘레네 그리고 기오, 사모를 거쳐 밀레도에 가게 됩니다. 사모에서 에베소가 바로 가까운 거리에 있었지만 바울이나, 바울은 삼 년이나 자신이 사역했던 이 에베소를 어, 거쳐가지 않고 이제 바로 밀레도로 가게 됩니다. 지나쳐서 이 남쪽에 있는 밀레도로 내려가게 되는데요. 어, 그의 마음에는 이 에베소에 한번 들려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죽음이 이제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 예루살렘에 가면 자기가 어떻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성령께서 알려주셨기 때문에 이 바울은 어, 아마도 자신이 열심히 사역하였던 이 사역지였던 이 에베소에 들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그가 에베소에 들리지 않고 밀레도에 가게 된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예루살렘행이 하나님의 뜻임을 확인한 이 사도 바울은 조금이라도 지체하지 않고 오순절 전에 이 예루살렘에 도착하기 위해서 이제 그 에베소에 들리지 않고 밀레도로 간 것이었습니다. 원래는 유월절에 가고 싶었는데 그의 일정이 너무나도 빡빡하였기 때문에 어 그, 그 이제 유월절에 가지 못하고 결국은 오십 일 후인 이 오순절 안에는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어 자신이 예배를 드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곳에 가서 이 소아시아와 헬라 지역에서 헌금한 것을 전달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 전체의 분위기가 사도 바울을 대단히 적대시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가 가는 곳마다, 회당마다, 그가 설교할 때마다 소동이 일어났듯이 예루살렘에 가면 또 어떤 소동이 그를 기다리고 있는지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에 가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결정을 했고, 더군다나 이 에베소에서 마지막 에베소 장로들과 마지막 정을 나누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에 들리지, 들리면 시간이 늦어지기 때문에 이 밀레도에 바로 간 것이고, 밀레도로 이 에베소 장로들을 초청하여서 그들과 마지막 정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은 소위 바울의 고별 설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에게 남긴 사도행전 속의 마지막 유언의 설교인 것이죠. 그리고 놀랍게도 이 사도행전 전체를 보았을 때에 바울이 믿는 자들에게 말씀을 전한 유일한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는 항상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설교를 했었는데 오늘 나오는 이 본문만큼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하고 있는 설교의 내용이라는 것이죠. 이제 그 바울의 권면을 듣게 됩니다. 우리 본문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이 조금 길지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아멘. 바울이 요청해서 급히 달려온 이 에베소 장로들에게 자신이 에베소가 속, 자신이 에베소가 속해 있는 아시아에 첫 발을 내디딘 이후에 자신이 어떻게 사역하였는지를 이 장로들에게 여러분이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하면서 고별 설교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아시아에 머무는 동안 특별히 삼 차 전도 여행 때에 에베소에서 삼 년 동안이나 머물렀는데 온갖 시련과 도전에도 불구하고 겸손과 눈물로 인내하며 주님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의, 에베소 사람들에게 유익하다고 여겨지는 것은 거리낌 없이 전하여 가르쳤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또 본문 이십일 절 말씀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아멘. 바울은 복음의 핵심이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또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이라는 것을 이 사실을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에게 증언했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유대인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또한 이방인들을 지옥불을 지필 땔감으로밖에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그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님을 신성모독죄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에게 회개하고 자신들이 못 박아 죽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전하는 것이 과연 쉬운 일이었을까요? 그리고 또 헬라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많은 신들을 믿고 섬기는 우상 숭배자들이었습니다. 온갖 신들을 숭배하는 헬라 사람들에게 유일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라 라고 전하는 것이 과연 쉬웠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이 가는 곳마다 바울을 박해하는 유대인들에게 많은 헬라 사람들이 동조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에게 그들의 잘못된 믿음을 회개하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돌아서라 라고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했다는 것이죠. 자기가 해를 당할 수도 있는데 바울이, 바울이 그렇게 한 것은 그것이 주님의 구원과 부르심을 받은 사도이자 그리스도이며 예수님의 제자의 당연한 책임이었기 때문이고, 또 그가 만난 그 사람들을 진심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계속해서 장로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본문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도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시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원래 바울은 예루살렘에 잠시 들러서 그리스 북부 마게도냐와 남부 아가야의 교회들이 모은 이 사랑의 구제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고 자기가 원래 파송받았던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그의 생을 머물러 있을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최종 목적지가 안디옥이 아니라 예루살렘이라는 사실을 성령님께서 그에게 가르쳐 주었고 그는 그것을 가르침 받아서 목적지를 바꾸게 되었습니다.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간다라는 것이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한다라고 말했는데 바울이 정말 아무것도 몰랐을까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예루살렘에 이 헌금을 전달해 주러 갔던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는 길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바울만 알고 있었을까요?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면 어떤 일을 겪을 것이라는 성령의 음성을 들은 사람들이 바울 말고도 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앞으로 한 장 넘기시면 이십일 장입니다. 이십일 장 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바울이 배를 타고 들어가, 드디어 밀레도에서 두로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제자들을 만나게 되었고 거기서 그 제자들과 일주일 동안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그 일주일 머무는 동안에 이 성령 충만하였던 바울과 함께 있으면서 은혜를 많이 받았는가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제자들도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알려주시는 마음을 알게 된 것이죠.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그가 환난을 받고 핍박을 받게 될 것이니까 그에게 예루살렘에 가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그곳에는 바울을 기다리는 핍박과 환난이 있었기 때문이죠. 또 그리고 조금 밑으로 내려가시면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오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아멘. 예루살렘 가는 길에 바울이 어디에 들렸습니까? 가이사랴에 들렀다가 빌립의 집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빌립이 딸 부자였어요. 딸이 넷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딸 넷이 다 예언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예언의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십 절부터 나오는 아가보라 하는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 그 예언을 추측해 보면 같은 예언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보가, 아가보가 한 예언을 보면 바울의 허리띠를 풀어서 그의 손과 발을 묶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에 가면 유대인들이 바울을 이처럼 그의 손과 발을 묶어서 이방인들에게 바울을 넘겨줄 것이다. 그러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마십시오라고 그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을 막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만 성령의 음성을 듣고 바울만 성령이 충만하여서 일하였던 것이 아니라 또 그와 함께 했던 모든 사람들 중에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음성을 깨닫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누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일까요? 누가 성령의 음성을 제대로 들었을까요? 왜 같은 음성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모두 다 동일하게 예루살렘으로 가면 결박당할 것이고 환난이 기다린다는 성령의 음성을 들었지만 이 동일한 음성을 듣고 나는 어떻게 결정할 것인가? 그것이 성령 충만함을 이야기해 줍니다. 다시 말하면 음성을 듣는 게 성령 충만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모두 다 지금 예루살렘에 가서는 안 된다고 말하지만 사도 바울은 무엇이라 말합니까? 지금 혼자서 예루살렘에 가겠다고 결정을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은 그곳에 가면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까지 말합니다. 그러나 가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진 않는다는 것이죠. 성령이 충만했던 사도 바울은 성령의 음성을 듣고 예루살렘을 가지 말라고 하는 이들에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아멘. 바울이 이렇게 끝까지 가야 할 이유를 말하게 되죠. 그제서야 이 사람들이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성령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예루살렘에 가면 환난과 결박이 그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오늘 본문에서 결단하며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 본문 이십사 절 말씀도 한 목소리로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여러분, 제 전화번호 혹시 아세요? 모르시죠? <laughs> 네, 네, 저는 압니다. 제 전화번호니까요. 제 전화번호의 뒷자리가 이공이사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너무나도 큰 은혜를 받아서 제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의 말씀대로 살고자 결단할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그렇게 못 살고 있어서 참 부끄럽지만 제가 이 말씀을 너무 좋아해서 제 전화번호 뒷자리가 이공이사입니다. 네, 그냥 한 얘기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목숨까지도 버릴 수 있는 생명보다 귀한 사명을 어떻게 결단할 수 있었을까요? 짧게 세 가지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그 첫 번째로 바울에게는 사명에 대한 확고한 출발이 있었습니다. 본문 이십사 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하는 사역은 인위적이거나 형식적이거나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주 예수님께로부터 사명을 받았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주 예수님을 만난 후에 사흘 동안 보지도 못하였고 먹지도 마시지도 못할 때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를 통해 눈을 뜨게 되죠. 그리고 바울을 부르신 사명을 듣게 됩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말씀도 한 목소리를 읽어볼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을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택한 나의
아멘. 그렇습니다. 바울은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주님께로부터 사명을 받았기에 맡은 일에 있어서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달려갈 길을 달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가 살아나신 부활의 주 예수님, 자신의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신 주 예수님, 어둠의 길을 향해 달리던 자신을 불러주신 구원의 주 예수님께로부터 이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달려, 그가 달려가는 길에 배고픔도 헐벗음도 매맞음도 갇힘도 강도와 도적의 위험도 능히 개의치 않고 그의 길을 다 달렸던 것입니다. 바울의 사명은 내 의지, 내 감정, 내 형편에서 시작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 예수님께로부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경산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바울과 같이 먼저 사명 주신 이가 누구인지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연약한 나에게 맡겨주신 것으로 확신해야 합니다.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 경산교회 표가 무엇이죠? 네. 네, 옆에 보시면 정답이 있죠. 하나님 나라의 행복을 누리고 전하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 나라의 행복을 누리고 계십니까? 네, 누리고 계시죠? 그런데 나만 누려서는 될까요? 안 되겠습니다. 표는 누리고 전하는 교회입니다. 나만 누려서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행복을 누리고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 우리 교회에게 주신 올 한 해의 비전이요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무엇을 할 것인가 목적이 확실해야 합니다. 우리 본문 이십사 절 중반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사도 바울의 사명은 목적이 뚜렷했습니다. 옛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제사에는 정신이 없고 팥죽만 생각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제사를 지내고 있지만 자신의 허기를 달래기 위해서 거기에 올려져 있는 팥죽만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분명한 목적은 제사인데도 불구하고 제사가 아니라 팥죽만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에도 보면 비슷한 내용이 나옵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에서 이십오 장의 내용을 보시면 발람 선지자가 선지 사명을 바로 수행하기보다는 모압왕 발락이 보내온 뇌물에만 신경을 쓰는 내용이 나오죠. 그것을 하나님께서 베드로 사도를 통해 이렇게 평가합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불의한 목적을 가지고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명을 선하게 완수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사명에 대한 목적이 너무나도 확실했습니다. 그 목적이 무엇이죠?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이었습니다.
이방에 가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하는 것이 그의 분명한 사명이요 목적이었다라는 것이죠. 이 복음 사역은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기에 그는 주 예수를 위하여 그 사명을 성취하기까지는 목숨이나 결박이나 환난이나 핍박이나 고난도 받을 것을 알면서도 그 길을 달려갈 것이라고 고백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언하는 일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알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 이웃에게 담대히 복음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전에 대한 헌신적 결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이십사 절 하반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 바울은 한 번밖에 없는 생명까지 들여서라도 맡겨진 사명을 이행하겠다고 하는 철저하고 확고한 각오가 있었습니다. 사람의 생명은 귀한 것입니다. 성경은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이 귀한 생명보다 주님이 주신 사명이 더 귀한 줄 알아서 사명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목숨도 버릴 수 있노라고 자신의 신념을 밝히고 있다라는 것이죠. 세상 사는 사람 모두가 자기 목숨, 자기 생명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사명을, 사명의 사람 바울은 사명과 비전을 위해 목숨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경산교회 성도 여러분, 세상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목숨을 내놓는 애국지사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위인전에도 보시면 나라를 위해 목숨 바쳤던 그런 애국지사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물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원한 하나님, 하나님 나라 건설하는 일에 무엇을 하고 있느냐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우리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알기에 사도 바울과 같이 나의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르신 그 목적과 사명을 가지고 합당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각 가정과 직장과 학교와 그리고 교회 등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주님께서 부르신 목적과 사명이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사명 때문에 세상에 왔고, 그리고 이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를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은사를 헛된 일에 낭비하지 마시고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내시는 저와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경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